아 근데 저기 라부부야.
이거 가짜 아니죠?
아, 가짜 아니고 진짜고.
이거.
아 근데
아 요즘 요즘 이거 다 한다 그래가지고.
근데 원훈아 왜 이렇게 코가 까졌지?
제가 어제 피부과
아, 그래서 코피를 짰어? 아 그래서 코가 이렇게 빨갛게 아, 이 짰어?
맞아요.
짰어? 아 그래서 코가 이렇게 빨갛게 그래서
맞아요. 아 루돌프 아니에요. 그냥 제 코인데 어제 심하게 압출을 해가지고.
아, 아 이게 압출을 심하게 하면 좀 부어.
아 그거 그거 찝으면 저 귀 빨개져요 지금 또.
아,
네. 귀 빨개. 쑥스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파운데이션 때문에 여기만 안 빨개지고 여기 빨개.
아 부끄러워. 아 저한테 아 저한테 집중하지 마세요.
야 씨진 줄 아시겠어? 씨진 줄.
아 지금 부끄러워지고 있어.
아니 코가 너무 빨개가지고.
아 저는 이렇게 너무 포커스 받는 거를.
나 근데 난, 난 몰랐는데 나보다 더 왕코네.
네. 아 맞아요. 저는 딱 조화롭게 이목구비 크기가 괜찮다고 많이 들었어요.
그렇지 않지. 너는 약간 조화로운 거보다 코가 너무 앞으로 좀 튀, 두툼하네 네가.
아, 근데 이게
아, 형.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오자마자 원훈이를.
나는
저희 아빠 코랑 제 코랑 완전 똑같이 생겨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희 가족분들이 이거 보면서 슬퍼해요.
아버님 본의 아니게 또 예 죄송합니다.
네.
예 예.
아 근데 마포에서 오래 살았나? 원훈이가?
저는 이사 온 지 한 오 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일로
원래 계속 인천에만 계속 오래 살다가 인천 인천 출신이시죠. 네.
제가 상수합정에 한 칠 년 정도 살았어요.
아.
이십 대 때 거의 살아가지고 네, 조금 바삭합니다.
아.
오, 사장님 되게 고수시다.
오, 무림고수다, 무림고수. 아, 저런 자유로움. <laughs> 아, 저...
진짜 고수신 거야. 망원동에 숨은 고수가 많아요. 숨은 고수.
내가 보기엔
여유롭다.
내가 보기엔 이런 게 홍대 홍대 느낌이야. 아 이게 긁으시면서
욕이야?
대만 대만 영화 같아. 대만 영화.
야, 나 신혼 시절을 여기서 멀지 않은 성산에서 시작했는데.
음! 어, 성산동이요?
아니 멀지 않아.
성산 여기서 멀, 멀어요?
안 멀어. 야, 여기서 연남동 멀어 안 멀어?
어, 연남 조금 있죠, 거리.
아, 조금 있구나.
네. 있죠.
아, 조금 있구나. 아, 그럼 살짝 먼 걸로 할까?
<laughs> 조정, 거리를 조정하시는 거예요?
나는 차 타고 다니는 거리를 얘기하는 거니까.
어, 그렇게 또 뭐 서울 시내 저녁이 뭐 사실 다 지척이죠 뭐.
야, 너는 너 일로 와봐. 너는 신혼 시절 추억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야, 그래서 약간 내가 재석이를 겪으면서 열받는 게 뭐냐면 애들 기어 오르는 애들 있잖아.
네.
초반에 잡아야 된다. 내가 쟤를 이십 년 전에 못 잡았어.
아 근데 이십 년 전에 내 후배였어.
뭐야?
어? 이 년 후배, <laughs> 이 년 후배. 사실 엎드려 뻗쳐 하면 형 해야 돼. 지금은 진짜 시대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예순에 엎드려 뻗쳐.
야, 오구. 영 영 fifty, 영원한 fifty.
영원한 fifty.
내년에도 난 오십구 세야.
야, 근데 여기 무슨 식당이 있을 만한 어, 위치가 아닌데.
여긴가?
어? 레몬바?
아, 레몬바다.
아, 레몬인가 보다. 싱거.
여기다.
싱거.
여기야?
근데 약간 팝업 스토어처럼 급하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어, 그치.
그래, 그걸 보란 말이야. 그런 걸 보란 말이야.
근데 얼마 전에 여기 임대 붙여 있었던 거 봤던 거 같은데?
어? 아, 진짜?
진짜요?
지나가다가 여기 임대 붙여 있었던 거 봤던 거 같은데?
진짜? 어? 아, 진짜?
진짜요?
지나가다가 아, 이 정도는 금방 꾸미거든요.
어, 진짜?
미술팀이 오시면.
그래, 맞아.
오, 예리, 예리.
어, 근데 언제 봤는데, 원훈이?
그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
지나가다가 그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
지나가다가
장사를 하고.
야, 나같이.
아니, 이 년
이 년 동안 꾸며요? <laughs> 여기?
아니, 근데 여기
이 년은 아니고 두 달은 꾸며. 가짜인데 진짜처럼 영업을 해.
일단 들어, 일단 들어오세요.
와, 근데 너무 예쁜데? 우와! 예쁜데요?
야, 근데 너무 예쁘다.
그니까요.
친구들끼리 와가지고 여기 통으로 빌려서 그렇게도 많이 하실 것 같아. 와, 근데 뭘 레몬으로 뭘 하는 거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두 분이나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근데 사장님이 두 분이세요?
네, 저희는 공동 대표이자 이십 년 지기 친구, 친구입니다.
아.
근데 두 분이 친구가 맞으세요?
네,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어디 고등학교 나오셨어요?
낙생고등학교.
그러면 그 고등학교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하나, 둘, 셋.
대장동.
대장동?
가짜네.
판교 대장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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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제가 너무 깊게 가면 이거 금방 들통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참아볼게요.
아니, 넌 뭔가 잡은 듯한 표정이다 지금.
아니 근데
근데 저도 알아요.
만족한...
벌써 알아요.
느낌이 왔어요?
아, 벌써 아, 예.
티셔츠도 너무 깨끗하잖아요 지금.
아니 근데 레몬으로 코스 요리를 해요?
네, 레몬으로 해서 저희가 전체부터 디저트까지 오늘 준비해드리고.
우와, 레몬 카세?
레몬 오마카세.
그러다 보니까 제가 레몬 오마카세를 하게 되면서는 지금 예약은 다 네.
풀로 차이.
그러면 일 인분에 얼마인데요?
일 인분에 저희 오만 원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비싸진 않네요.
네.
오마카세인데.
그렇죠.
근데 이게 자리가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여기 이제 수익적인 측면에 봤을 때 사장님도 또 두 분이시고.
그러니까요.
임대료가 좀 저렴한. 아, 저렴.
아, 여기가.
왜냐면 저희가 이제 이걸 여쭤보는 게 아, 저희들이 이걸로 좀 몇 차례 좀 그 잡아낸 적이 있죠.
그죠?
매출하고 뭔가 이게 좀 언밸런스하다.
아, 그렇구나.
단가 안 맞거나 이러면 바로 티 나거든요.
네. 안 맞아, 안 맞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근데 이번 시즌 딱 한 번 맞추지 않으셨어요?
네.
네.
아, 너 근데
딱 한 번 맞추지 않으셨어요?
네.
아, 너 근데
아, 근데 저기 원훈 씨, 우리를 디스하지 말고.
왜 기를 죽이고 그래요?
근데 미미 정말 못 맞추던데.
근데 미미 정말 못 맞추던데.
뭉퉁즈야, 뭉퉁즈.
아, 그리고 원훈이가 코가 빨가니까 아침부터 지금 취해가지고.
취한 건 아니, 취한 건 아니고.
너 지금 주정뱅이 같아, 주정뱅이.
네.
엄지윤 씨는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전 사장님이 가짜 같아요. 전 사장님이 가짜 같아요.
왜요?
레몬, 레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날씬하신데.
<laughs>
왜냐면 디톡스 제품이어서 다이어트 제품이어서.
갑자기, 갑자기 너무 놀라셨어.
아, 근데 짜장면집 뭐 사장님이라서 짜장면을 좋아하시는 건 아닐
그건 아니지.
특별히 공간이 좁아서 대화가 다 들리잖아요.
네.
불편하실 것 같아서 요리하실 동안 귀마개를 사장님들이.
어, 어, <laughs> 저런 센스를.
질문이나 이런 추리를 다 염두에 두고 하기 때문에.
아니,
어, 향이 향이 좋아.
네, 지금 레몬차 준비해드릴 거예요.
아니 근데 다 들리는데 지금.
귀마개가 다 들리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다 들려요?
Canceling, canceling, ear canceling 안 돼요?
근데 레몬차는 시진 않네.
아니 맛있는데?
그냥 적당한 향에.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먹고 난 다음에 레몬 향이 입가에서 확 도네.
상큼하다.
음.
약간 해외에 와 있는 느낌이다.
어, 맛이 좀 약간 그렇죠.
음. 근데 왜 레몬이에요? 왜 레몬을 주 메인으로 잡으신 거예요?
안 들리시는 척하는 거. 아, 근데 나는 저 두 분이 되게 뮤지컬 배우 같으세요, 두 분 다.
그래요?
네.
아, 맨 오브 라만차에서 본 것 같아.
아, 뭔가 뭔가 뮤지컬 쪽에.
아, 그러고 보니까 또 돈키호테랑 산초 같은 느낌이.
아니 그 되게 개성 있는 연기자 같으신데.
네, 아, 방금도 안 들리는 척 연기하시는데 표정이 너무 다채로우셔가지고.
약간 미트와 매트 아니 저 누구야?
패트와 매트.
아, 패트와
패트와 매트.
미투요? 미투?
아, 이름 기억이 안 나.
어, 굉장히 굉장히 그 미미가 하여튼 알아.
미투 알아요.
알아.
아까 그 noise cancelling도 ear cancelling이라고 해서 그거 아, 그 찝을까 말까 하다가.
아니, 다 알아. 그러니까
Canceling, canceling, ear canceling 안 돼요? Canceling, canceling, ear canceling 안 돼요?
무슨 얘기 하는지는 알아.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기억.
대화가 잘 된다 그래도.
우리는 너무 레몬이 어 맛있는 냄새. 어 맛있는 냄새.
와, 근데 냄새, 와, 근데 냄새 죽이네요.
어, 그치?
어, 냄새 장난 아니에요.
아, 기가 막히다.
오, 맛있는 냄새.
야, 그리고
음식 설명 도와드릴게요.
예, 예.
잠시만요.
야.
산미 좋아하시면 레몬즙도 뿌리셔서 섞으신 다음에 드시면 됩니다.
와. 이런 게 있네.
맛이 상상이 안 돼요, 사장님.
나도 이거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거야.
처음 먹어보는
레몬 게장을?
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진짜 맛있어.
와, 와 맛있어.
진짜 특이한 맛이야.
와! 진짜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와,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이게 특이한 맛.
뭐예요? 이 안에 이게?
약간 그 게장으로 지금.
어. 게장인데 레몬 게장이라 뭔가 좀 신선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먹던 게장하고는 조금 달라 향이.
달라. 아, 맛있네.
되게 깔끔하다. 이게 와.
아, 이렇게 먹으면
와, 정말 맛있다.
혹시 쌀, 쌀도 레몬으로 하셨어요?
저희가 조리할 때 이제 레몬즙이랑 레몬을 써서 하고 있어요.
그죠?
이게 그러니까 산미가 좀 그렇잖아요. 입맛을 계속 돋우는.
아, 기가 막혀.
와, 이거 정말 맛있다.
이게 가짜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맛있는 레시피를 어떻게 이 방송을 위해서 연출을 할 수가 없잖아요.
가짜일 때는 셰프님이 다 또 세팅을 쫙 해주셔. 그럴 때도 있어.
아, 이거 여기는 무조건 진짜 같은데?
와, 진짜 이거 입맛 진짜 완전.
특히 이게 딱 지금 보니까 우리 지윤이 입맛을 저격했네 지금.
응.
저 진짜 갑자기 식욕 폭발해요.
완전 완전 완전.
이게 딱 보니까 엠지 입맛을 제대로 저격하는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석진이 형 지금 먹다 말았거든요. 벌써 아니
먹고 있을 거야.
너무 맛있어.
원훈이도 많이 못 먹잖아 지금.
저는 아껴 먹고 있는 거예요. 정말 딱 형님, 저 완전 엠지라서 딱 맞아요 이게.
나도 아, 아껴 먹는 거야.
와, 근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아, 내가 보니까 딱 보니까 여기 사장님들이 딱 지윤이 나이 대에 계신 분들.
맞아요.
아,
여기 또 요게, 요게 입맛을 저격하는.
아, 이거 이거 하몽이에요?
프로슈토, 네, 같은 거예요.
음.
근데 이거 겉에는 그 과자 아니에요?
네.
센베이라고 하는.
맞습니다.
아, 센베 진짜 오랜만이다.
야, 어렸을 때 아버지가 사오시던 거.
또 망원동에 옛날 과자 많이 팔잖아요.
여기 또 망원시장이 옆에 있어서 저희가
직접 가서 공수해오고 있습니다.
그 안에 그건 뭐예요?
지금 이거는, 저희가 레몬 소금으로 만든 감자 mash예요.
거는?
그래서 mashed potato를 좀 신맛나게 준비해드렸어요.
이게 손으로 먹어도 되죠?
네, 두 번째 메뉴는 감자 카놀리라는 메뉴고요.
힙하게.
원래 이제 카놀리
형, 손이나 닦고 먹어요.
닦았지?
아니, 손을 닦지도 않고 뭐, 뭐가 힙하다는 거야?
야, 당연하지.
손으로 먹으면 힙한 거예요?
봐봐. 니네 초밥 이런 거 있지?
네.
손으로 먹어야 돼. 뭐 진짜
그럼 선배 인도 가면 진짜 미쳐버리겠다.
<laughs> 내 취향이지. 내 세상이지. 아직 못 갔어, 인도를. 아, 가봐야 되는데.
내 취향이. 내 세상이지. 아직 못 갔어 인도를. 아, 가봐야 되는데.
야.
음.
이게 이것도 이게 이것도 mash인데 새콤해요, 새콤해.
와. 와. 이거는 메뉴는 진짜네요.
아, 이 레몬 향이 확 올라온다.
야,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달달하고 상큼하고 시큼하고 그죠?
하몽 감을 생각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요거를?
아무래도 약간 조금 단짠의 느낌을 주고 싶어서 생강 전병이랑 이제 프로슈토 햄이랑 조금 달고 짜고 하다 보니까 같이 조합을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거 어디서 딴 데도 해요? 아니면 요런 요거?
제가 만들어서 여기만. 네.
근데
음.
와.
내가 보기에는 정말 이거는 요 mash 그 어, 포테이토가 들어가 있는데 그냥이 아니라 레몬 향이 싹 첨가가 되니까
맞다.
네.
정말 향하고 이 모든 게
감칠맛까지 그냥 와.
와. 잠깐만, 이건 약간 옛날에 한약 같은 그런 느낌이네.
야, 근데 이게 벌써 오만 원인데 이렇게 코스가.
아, 이게 말이 안 돼. 오만 원이 말이 안 돼.
이게 메인인가 보다 이제.
고기도 있어요?
어, 이거 뭐예요? 어,
이거 장어인가?
지금 준비해드리는 거는 저희가 레몬 와인으로 해서 해드리는 제철 갈치찜이고요.
갈치?
네.
와, 진짜 맛있겠다.
오만 원에 갈치찜까지.
말도 안 돼.
하몽에. 와, 말도 안 돼.
와, 이거 그냥 뭐 가짜건 진짜건 그냥 맛있어 버리니까 눈이 돌아가 버리네.
그, 그렇다니까요.
와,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어려워요.
와, 근데 이게 레몬이랑 같이 하니까 진짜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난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여기는 뭐 의심하지 않고 그냥 즐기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리고 맛도 맛이지만 이제 두 분이 이제 손놀림 같은 게 너무 프로페셔널하시고.
두 분은 진짜야.
만약에 여기 가짜면 이제 투자해서 식당 하나 차리고 싶어요.
오.
진짜 와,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하나도 안 비려.
진짜 경표는 투자를 진짜 좋아해.
경표야. 경표야.
투자 매니아.
쟤는 진짜 투자 매니아야.
내가 저 계획하고 있는 사업이 하나 있는데 같이 할래?
피피티로 주시죠, 자료 좀.
야, 내가 너한테 피피티를 줘야 되니?
형 피피티 만들 줄 몰라. 아니, 모르잖아, 피피티 어떻게 만드는지.
야, 우리 매니저한테 시키면 돼.
아니, 형이 하지 왜 매니저한테 왜 시켜 그걸.
어, 이거 소고기까지?
에?
아니, 말이 안 돼요. 에이. 와.
갈비찜을 이제 모티브로 했는데 혀랑 고기랑 버섯 피클이거든요.
어.
피클이랑 그다음에 소스에 찍어서
냄새가 미쳤어.
와.
아, 네.
미치겠네.
와, 고기가 녹아 녹아.
버섯 피클이거든요. 피클이랑 그다음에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돼요.
와, 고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사장님 이거 오만 원. 아이고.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네.
와, 고기가 녹아 녹아.
아, 제가 퓨전 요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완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맛있죠?
응.
진짜.
지금까지 나온 게 입맛을 돋우는 거고 이게 이게 메인이네.
우와.
아, 말이 안 된다.
어우. 이, 익힘도 너무 좋고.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니 근데 고기가 노, 고기가
너무 맛있다.
네, 저희가 좀 조리에 조금 신경을 많이 썼어요. 저온 조리 수비드처럼 confit라는 기법을 써서 제가 레몬 오일이랑 이런 것들을 해서 좀 준비를 해드렸고 양념도.
이거 하얀 건 뭐예요? 와! 브라보!
와.
와.
야, 촬영 접어야겠는데 오늘. 여기서 끝인데 그냥. 와.
아 근데 사장님 이거 이거 단가가 안 나오는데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근데 그런 데 있어요. 셰프님들이 음식 다 이제 저희한테 준비해 주시고 혹시 손님분들 중에 만 원짜리 있으시면 맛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만 원 없어지는 마술 같은 거 해가지고 그런 걸로 단가를 좀 채우실 수도 있어요.
상상력이 어마어마하구나.
아니 요즘 때가 어느 때인데.
야 그러면 욕 먹어.
아니, 아 진짜.
아니 차라리 이만 원 정도 요금에 더 포함하는 게 낫지.
기분 나빠서 뭐 사실 뜯긴 것 같잖아.
없어졌습니다.
야바위를 하신다는 말씀이야?
아 이게 단가가 너무 말이 안, 안 되니까.
말이 안, 이게 마무리인가요 이제?
네, 저희가 마지막 디저트 준비해드릴 거고요.
아 예. Wow.
지금 이 아이스크림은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Wow, sour. 어, very sour. 어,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석진이 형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너무 맞아.
와!
아, 근데 이게 단가가 나오시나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선배님 말이 안 돼.
너무 맛있지.
가짜 같아. 예.
내가 만약에 이 코스를 만든다 그러면 오만 원 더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내 느낌에. 아까 고기 그거 사진 찍었어.
저는 그 밥, 그 처음에 먹은 거 너무 너무 맛있죠.
저도 그 밥에 완전 첫 번째부터 그냥 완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석진이 형 그 밥을 안 먹었어.
역시.
어, 역시 그지? 원훈이도 아까 잘 못 먹더라고.
아, 저는 저, 아, 저 아저씨 아니에요, 선배님.
원훈이도 아저씨 다 됐어. 아저씨 다 돼가지고 저걸 못 먹지. 소화를 못 하잖아, 저 음식을. 지윤이까지는 소화를 하는데.
아, 선배님이랑 저랑.
선배님. 야, 너랑 왜?
저 엠지 대통령이에요, 지금.
야, 무슨 대통령이야? 언제 뭐 선거했어? 야, 엠지 대통령 따로 언제 선거했어? 나 진짜 들어본 적이 없는데.
원훈아, 너는 코가 중년이야.
아, 이거 좀.
아유,
오늘 원훈이가 압출을 해서 그래. 야, 근데 원훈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딸기코 진짜 오랜만에 본다. <laughs> 딸기코 진짜 오랜만에 봐. 나 진짜 동네 어렸을 때 취한 아저씨 동네에서 본 딸기코 진짜 오래.
원훈아, 제가 성룡 성룡 닮았다는 얘기도 좀 많이 들었어요.
어, 코가 성룡스러운.
재키찬 형 닮았어. 재키 형 닮았어.
코만 떼놓고 하면 나 이제 아버지 형님이야. 너 되게 코 중년.
아, 근데 석진이 형 코, 콧볼 축소 수술했잖아.
아, 진짜요?
아, 몰랐어?
어쩐지 여기가 결이 이렇게 다르더라.
어쩐지. 어쩐지 옛날에 엑스맨 할 때 그 코가 아니에요.
야, 나 엑스맨 나간 적이 없어.
아, 그래요?
골든벨,
아, 근데 미치겠네.
어디 나가셨었지? 아, 그래요?
골든벨, 골든벨.
어디 나가셨었지?
스타 골든벨?
아, 그거, 그거 너무 재밌게 봤어요. 선배님 그 뒷줄, 두 번째 줄 앉아 계셨죠?
엠씨였어.
아, 엠씨, 엠씨.
엠씨였어.
아, 엠씨, 엠씨.
어, 슬슬 긁히시는 것 같은데.
너무 재밌게, 너무 재밌게 봐서.
긁히는 것 같은데. 형 긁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스타 골든벨.
형이 그때 이제 진행을 했지. 근데 이렇게 돋보이는 진행은 아니었어, 형이.